안녕하세요. 이공이육 년 첫 신임 유리창 청소 교육생입니다. 일 대일 레슨이에요. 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젊은 음, 요즘 청년들 어, 일자리 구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일을 좀 벌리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 응원을 해주십시오. 파이팅! 난 잘해서 하는 게 아니야. <laughs> 그냥 도전해보는 게 이것도
저도 할 겁니다.
해야지.
생각보다 안에를 안 닦아서.
봐봐. 이게 물때가 있으니까 그 스케줄 지나갈 때 이렇게 뭐 거친 느낌, 이렇게 딱딱 걸리는 느낌이 나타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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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지?
까끌까끌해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염이 안 된 건 유리창이 우리 난 닦아 닦아보니까 반질반질하지만 이렇게 만져보면 울퉁불퉁한 느낌이 이렇게 확 나타나는 거야.
네.
실전하고 와보면 또 틀려.
또 여름.
그래서 이제 와, 와보면 이렇게 물때 있는 거도 다 확인을 해야 돼.
네,
이렇게 좀 표시 안 나잖아.
네,
해서 보면 이렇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유리 스크래치가 있나 없나, 유리 깨진 게 있나 없나 이런 걸 확인하고. 저런 물때로 같은 걸로 이렇게 뭐 눌러서 오염돼가지고 스크래치 만들어. 큰 걸로 한번 해봐. 큰 걸로 하면 속도가 훨씬 빨라. 이 같은 거. 폴대가 기르니까 각도가 이렇게 커지지. 폴대를 줄이면 각도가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 이 상태에서 하는 게 훨씬 낫지. 이게 거리가 멀어질수록 각도가 커져.
사장님 커피 한 잔 드릴까요?
너 커피 마실래?
네.
뭐 미트 블랙.
저 블랙이.
들어오셔.
너는 따뜻한 물.
에?
따뜻한 물.
아유 뭐
아니 그게 아니라 단어 못
아니 들어오셔서 드시지. 교육
하고 이거 하고.
하고 뭐 하세요? 추우실 것 같아서.
시원하게 해야 돼요 나는.
지금
드세요. 드세요. 알았어.
짱 생기면 이렇게 해서 짱 생기면 다시 이렇게 가면 돼. 이렇게. 네. 내가 뒤에 얘기했지. 이 뒤에 물기가 많으면 지구 끝까지 돌아다녀야 된다고. 어. 형은 한 손으로 놔줘.
한 손으로
네. 각도가 잘 맞으면 잘 부드럽게 잘 들어가. 쏙쏙. 들어. 이때가 있어. 그래도 힘 빼고 돌려야 돼.
아이고, 잘하네. 그냥 냉물이에요.
고맙습니다. 네. 아, 괜찮아요.
어떠세요?
그동안 감사해요.
아유, 아니에요. 음료수를 드리면 되는데 추워서 그래도.
안 해.
물 필요하시면 안에 오셔서 물 받으세요.
네.
네. 안 항상 하세요.
안에서 보면 어떻게 보이는 게 보일까요?
보이지. 근데 유리창은 안과 밖을 무조건 외부부터 닦는 걸 원칙이야. 특별한 경우 빼놓고서는 외부부터 닦고 안에를 닦아야지. 외부가 더러운데 안을 닦으면 내가 잘 닦으면 안 닦으면 더러워 보여. 그래서 특별한 경우 빼놓고서는 외부를부터 먼저 하고 하고 정기적으로 내가 관리하는 데 있으면 그걸 내가 잘 닦는지 안 닦는지 자기는 알아.
네.
그래서 안에부터, 왜냐면 손님들 안에 있으면 안 되니까 안에부터 닦고 밖에 닦고 돼 있어. 그래서 자기만의 노력이. 자, 보시면 wagtail의 매력이에요, 매력. 아, 예를 들어서 전환해, 전환해서 봐봐. 그걸 짧게 주고 안으로 붙어봐. 그렇지. 그러면 편하잖아. 그러니까 네가 그게 귀찮으니까 자꾸 뒤로 빠지니까 각이 커지니까 힘들어지는 거야. 골대를 줄이면서 앞으로 붙어봐라. 훨씬 편해. 근데 자꾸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선 잘 될 때 뒤로 물러서면서 이렇게 하려니까 힘들어지는 거야. 어, 앞으로 붙어야지. 앞으로. 그렇지. 돌려봐. 그렇지. 이거 큰 거 잘 돌리면 작은 거는 장난감 같아 너한테 이제는. 그걸 어느 순간 느낀다니까.
아, 이게 또 안 되는 거야.
자, 이 대표님이 스물다섯이에요, 나이가. 어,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어, 그런 얽매인 직장 생활이 싫어서 자영업을 한번 해보려고, 어, 젊은 사람이기 때문에 또 가정이기 때문에 또 실패를 두렵지 않아서 나와서 이런 거 한번 해보려고 저를 찾아왔어요. 이게 우리와 제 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오전에 이론하고 오후에 약간의 그 이론을 바탕으로 실습을 하고 이 현장으로 한번 나와본 거예요. 자, 테두리를 이렇게 미리 완벽하게 디테일하게 실리콘 위에 물기를 완벽하게 걷어낸 다음에 가운데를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아무래도 수월하죠. 빠짐없이. 하고 손목에 스냅을 이용해서 저렇게 핸들링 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방법. 그런 테크닉이 필요하죠. 아무래도. 조금 낫지.
네.
아침보다.
네.
작은 걸로 해봐라. 이제 장난감 같으지. 큰 거보다. 출입문 해봐. 이제 출입문. 이런 출입문이 기본적으로 하나씩 다 있잖아.
네.
저 위에 닦고 밑에 닦고.
네.
쭉 내려 긁어. 쭉. 그렇지. 그렇지. 봐봐. 형, 형 같으면 이렇게 계산을 했을 거야. 이게 어려운 걸 갔을 수도 단순하게.
아,
그럼 가운데만 하면 되잖아. 그지? 그 양쪽 테두리 됐으면. 그러면 여기서는
아,
반대 또 할 때 뚫으면 되는 거야. 다시 해봐. 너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생각을 한번 해보고 쭉 만세. 그렇지. 그거 신경 쓰지 마. 그래서 만세. 만세. 그렇지. 그 다음에 가운데 왔다 갔다 천천히 천천히. 그래서 적당한 시기에 시간에 마무리. 그렇지. 그, 요걸 하는데 물기를 없이 잘 긁어야 되는 게 별거 아니잖아.
음, 연습
근데 네가 이거 히, 흐리는 걸 갖다가 되게 많이 반복을 하는 거야. 그러고 여기는 여기를 하잖아. 그러면 여기를 비늘칠을 이렇게 한번 해. 그러면 여기가 센터야. 무조건. 여기가 센터. 그러면 중심을 잡고서 여기 센터면 여기에 딱 대야 되지. 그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지. 여기가 센터. 해봐. 너도 한번 해봐, 그거. 문, 문질르고.
아, 이거요?
프레임. 그렇지. 거기가 센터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래야, 그래야 균형이 안 깨져, 힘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김범종 대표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기는 빼고.
훨씬 쉽지? 작은 게.
네.
장난감 같잖아.
네.
어. 자, 그까지 하고 좌우로 틀고 또 좌측, 우측 또 한번 쭉쭉 내리긁은 다음에 또 가운데 그렇지. 천천히. 스냅, 스냅, 스냅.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긴장하지 말고.
네.
스냅, 스냅. 긴장되면 이게 질질질 끌고 다니는 거잖아. 그 느낌이, 그지? 근데 스냅을 했으면 잘 미끄러지니까 재밌지.
아, 생각보다 긴장돼요.
어, 그럼. 낯선 환경에서는 다 긴장되는 건 마찬가지야.
네.
너 나 처음 찾아왔을 때도 긴장되고 낯설고 막 이랬는데 조금 지나면 친숙해지잖아.
네.
이것도 마찬가지야, 현장. 예, 우리가 이제 유리 닦으러 가잖아요. 그러면 유리창에 스크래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돼요. 왜냐하면 서비스를 받는 입장에서 의뢰를 해주시면 유리창에 스키즈가 더러웠기 때문에 미세 스크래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방법이 없어요. 닦아 보기 전까지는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랜턴을 킨다든가 핸드폰 후레쉬를 켜서 스크래치를 찾아내는 방법 외에는 없어요. 아니면 햇빛이 들어와서 그 스크래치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원인이 생기는 원인이 뭐냐면 이런 밀대 같은 걸로 해가지고서 유리세정제 뿌린 다음에 이런 걸로 문지르니까 거기에 미세 모래라든가 이런 게 있어가지고 미세 스크래치를 유발시키는 거예요. 그게 마를 때까지, 그러니까 유리세정제 마를 때까지 팍팍 문지르다 보니까 그런 스크래치 현상이 미세하게 생기니까 안 보였던 거예요. 그러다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칼 작업해서 이렇게 다 닦고 보면, 닦고 안과 밖을 닦고 나면 그 미세 스크래치가 발견이 돼요. 그러면 혹시나 너, 어, 우리가 닦으면서 유리창에 스크래치를 만들지 않았냐 이렇게 오해할 소지가 있어요. 그래서 사전에 미리 공지를 해 주셔야 돼요. 미세 스크래치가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를 미리 해줘야 돼요. 그 원인을 갖다 충분히 설명을 이렇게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오해의 소지를 풀 수가 있어요. 너 추운지 모르지 이게 닦느냐고.
네. 안 추워요.
그렇지. 어. 그러니까 확실히 이렇게 물때가 없는 데가 스키즈가 잘 부드럽게 잘 나가잖아.
네. 네.
어.
이제 찌따를 안 해도 잘난다. 무게중심을 잘 잡는다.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네가 빨리 하니까. 그래서 테두리를 쭉 긁어 내린 다음에, 그렇지. 반대쪽도 쭉 긁어 내리고, 그리고 가운데. 천천히, 천천히. 안 되는 거. 그럴 때는 다시 시작을 해봐. 이럴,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안, 됐, 안 됐잖아. 그러면 여기 찍고 다시 시작하면 되지, 이렇게. 여기 하다가 빠졌어. 내가 여- 이렇게 하다가 빠졌어.
네.
그러면 다시 끌고 올라가면 돼. 하다가 또 이렇게 빠졌어. 그럼 다시 가면 돼. 이렇게 하다가 다시 이렇게. 항상 마무리할 때는 천천히.
네.
여기까지 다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여, 여기에 미세가 미세하게 생겨. 그래서 거기는 절대로 힘이 생겨.
이거 허리 숙이지 말고. 얘는 전환이 돼가지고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허리 안 숙였어. 아, 해봐. 그래서 이게 도구가 편한 게요. 봐봐. 아, 이렇게. 다시 꽉 눌러봐. 눌러. 되잖아. 쭉. 그리고 이거 시, 신경 쓰지 말고 다시 이렇게 해서 신경 쓰지 마. 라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 다시 가면 되는 거니까. 누른 상태에서 쭉. 다시. 다시. 각도가 안 맞았어. 쭉. 그렇지. 그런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 쭉 되잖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려올 때 이렇게. 이쪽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그럼 날카롭게 들어가. 그렇지. 그렇게. 자, 얘가 벌써 어, 어깨 밑에 가 있잖아. 그럼 불편하죠. 그렇지. 밑에까지 쭉. 그리고 실리콘 위에도 쭉. 빠지는 거 걱정하지 마. 다시 가면 돼. 다시 간다는 거는 빠졌기 때문에 가는데 그런 게 자주 반복해서 일어나면 안 되는 거지. 그냥 필요 이상의 행동을 내 범위를 더 많이 반복을 하면 시간 잡아먹는 일이에요. 또 어디 가면 장애물이 되거든. 그런 장애물을 일일이 다 치우다 보면 시간 다 먹는 거야. 장애물을 안 치우고 한번 해봐. 그럼 이렇게 해봐. 이 방법이 다 있어. 네. 자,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 장애물이 나타나요. 장애물을 안 치운 상태에서 유리 청소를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걸 치우고 또 원상복귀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한번 해보라 그래. 할 수 있어요. 자, 이 맥주 박스 장애물을 어떻게 헤쳐나가는 건지 한번 봐요.
인생을 살다 보면 장애물이 무지하게 많아. 근데 그걸 피해가잖아. 네. 그러면 장애물이 또 찾아와. 근데 그걸 넘었으면 그런 장애물이 안 찾아온다. 근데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자, 그거보다 장애물이 더 큰 게 찾아와. 그런데 분명히 그걸 너한테 혜택을 주려고 찾아오는 거지 너한테 시련을 주려고 찾아오진 않아. 근데 그걸 내가 받아주느냐 안 받느냐에 따라서 나한테 물질적인 혜택이 기회가 주어지냐 안 주어지냐 그 차이야. 자, 장애물을 어떻게 헤쳐나가는 건지 한번 해봐. 이 친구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근데 어떻게 하나 제가 보고 있는 거예요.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나름 자기 나름대로 그림을 그리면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끝 끝마쳤어요. 자, 와, 저 같으면 어떻게 하느냐? 여, 우리 하는 방법은 배우는 교육생이나 저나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차이예요. 여기. 어떻게? 저는 이렇게. 그래서 안정적인 위치까지 끄잡아 당기면 여기서는 가능하잖아. 그렇지? 무조건 어떻게든지 집어넣고서 여기가 이십 센티미터만 간격이 있으면 이 스퀴즈가 들어가면 얼마든지 잡아 당길 수 있는 거야. 무조건 나의 안정적인 위치까지 잡아 당긴 다음에 이렇게 스퀴즈 하면 할 수 있는 거야. 안 해봤어요. 해봐. 집어넣어봐. 무게중심 이렇게 되는 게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 안 해. 그렇게 안 해도 돼. 이렇게 아니 이렇게 돌려봐. 아, 그지? 되, 되잖아. 네. 어.
그렇지. 잘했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끄잡고 당겨 올려. 아니면 여기부터 시작, 위에서 시작해도 상관이 없어. 그건 네 자유야. 다시 가면 되잖아. 여기서도 네가 여기서부터 시작해도 상관이 없어. 이렇게 해서 얼른 밑으로 안 흐르게끔 하면 돼. 이렇게. 그치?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안 생기잖아. 크게, 원을 크게. 그렇지. 다시. 자, 누구도 경험을 해보지 않은데 낯설고 힘들겠지만 한 번만 해보면 그 힘든 만큼 그 얻어가는 거는 다 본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 어렵고 힘든 걸 갖다가 내가 체험하면 그만큼 이겨내는 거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 보이는 일은 사람의 눈으로 보일 수, 보여서 이루어지는 거는 나나 여기 보고 계신 분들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단 본인들이 안 해서 그렇지. 그래요, 사실. <laughs> 자, 이제 더 이제 우리 이동을 해서 아주 폴대 높은 걸 갖고 장대로 한 높은 데 한번 해봐. 네. 이거를 해보면 자신감이나 이거는 저 우스운 거야. 지금은 하는 입장에서 요건 조금 힘들고 그래도 나 지금 이제 이동을 해서 한 칠 미터짜리를 한번 경험하고 나면 이게 엄청 우스운 일이 돼요. 그래 파도를 한번 큰 거 맞으면 자잘한 파도는 우스운 파도가 되는 거와 똑같은 원리 같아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첫 교육생과 현장 실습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또 다음, 음, 제가 다른 청소에 또 라이브를 하는 걸 찾아뵙는 걸로 하고, 자, 오늘도 추운데 고생하셨습니다.